네, 카카오뱅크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스테이블코인 관련해가지고 카카오뱅크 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뭐 카카오뱅크, 그 다음에 뭐 카카오, 그 다음 카카오페이도 같이 보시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자, 어, 한국은행에서 무슨 발표가 있었냐면 지금 여덟 개 시중은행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추진하는 걸 먼저 우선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제 시월 달에 법안이 나와야 알겠지만 그 다음에 이제 기업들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기준치를 가지고 한은행에서 발행 발표한 그 기준치를 가지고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네, 은행권에서 아마 먼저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네, 그림이 먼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월 달에 민주당에서 지금 뭐죠? 디지털 가산 기본법이라는 걸 발행을 했잖아요. 자, 발의를 했는데 이게 시, 어, 요번에 그 유월 달에 실제로 국회 상정이 돼가지고 통과가 되지 않았어요. 왜? 여야 합의가 없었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제 구월 달이죠. 시월 달에 발의가 되기 때문에 구월 달에 이제 여야 합의를 위해서 뉴스에서 계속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고 이런 식으로 법안이 어, 수정이 되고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뉴스가 쏟아져 나올 달은 보다 구월 달이 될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실제 지금부터 우리는 원화 스테이블 관련 종목들 지금부터 좀 관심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 중심에 있는 카카오뱅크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실질적으로 지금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점을 잡기 되게 애매한 자리긴 해요. 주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추세 맞고 뭐 하고 있죠? 계속해서 주가는 하락, 하락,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이미 눌린 타점까지 이미 거의 다 왔습니다. 앞에 보시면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급등을 해준 라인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눌림 타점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지금 보시게 되면 주가 한 번 더 널뛰게 되면 한 번 더 음봉을 빠지게 되면 이 구간부터 저 박스권의 중심가가 어디죠? 볼게요. 딱 봤더니 박스권의 중심가 라인, 자, 여기 나오죠? 그럼 여기 중심가 라인부터 뭐가 될 수 있다? 우리는 주가 뭐한다? 매수 관점에서 주가 볼 수 있는 매수 타점이 오게 됩니다. 그럼 눌림 타점을 잡았죠. 근데 실질적으로 눌림 타점이 왔을 때 주가가 뭐예요? 반등을 해주면 좋죠. 반등 안 하고 만약에 반등 안 하고 주가가 더 추세 맞고 빠져버리면 어떻게 돼요? 괜히 내 돈은 계속해서 물려있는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묶여있는 게 싫기 때문에 이렇게 눌림 타점보다는 실질적으로 주가 돌파가 나와야 되는 돌파 타점을 좋아합니다. 지금 추세를 제가 그려놓은 이유는 뭐예요? 추세가 하락하는데 이 자리를 돌파해 줄 때 한 번 정도 매집봉 또는 기준봉이 뜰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돌파 타점을 잡을 건데, 오늘 보시면 얘가 타점을 잡을 수 있게 고가 라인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이라는 주가를 한번 띄워놨어요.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타점이 나온 거 보이시죠? 이렇게 얘는 뭐야? 넌 지워지세요. 짠, 지워지고.
자, 타점이 나온 거 볼 수 있죠. 그러면 여기 제가 차트 보기 편하게 여기다 글씨를 적어 드릴게요. 자, 돌파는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 그 다음에 눌림은 이만 삼천오백 원, 이렇게 눌림은 분할 매수 하시고요. 자, 저는 그래서 실제 제가 매수 타점은 잡았지만 실제 매매는 언제 한다? 이만 오천오백오십 원에 주가 거래대금 오전에 팔백억 또는 칠백억 이상 발생했을 때 나는 매수할 때 따라 들어간다. 그러면 주가 양봉 만들어주면서 윗꼬리를 만들던 실제 기준봉을 만들던 주가는 한 번 정도 위로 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까지 목표가를 잡고 대응하면 좋을까요? 자, 그 부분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구독자 십만을 목표로 유튜브 채널 개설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의 클릭이 저에게는 굉장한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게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 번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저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는 제가 옆에 보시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관심 종목도 지금처럼 이렇게 종목 분석해 놓은 종목들 싹 모아놨거든요. 이 종목 중에서 매수 타점이 온 종목, 지금처럼 매수 타점이 온 종목, 그리고 매도 타점이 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종목명, 그다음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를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타점을 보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 드리는 혜택이니까요. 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했는데 문자를 통해서 제가 제 타점을 보내드리다 보니까 제 핸드폰 번호를 먼저 공개를 했습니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번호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 보내드릴 건데요. 답장은 당연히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 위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엔케이라는 종목이 있죠. 자, 엔케이가 뭐죠? 어제 전일 상한가로 마감했던 종목이라서 상한가 다음날 매매법으로다가 이 매매를 했습니다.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던 타점은 이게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요 구간이었는데 제가 조금 체결이 안 돼서 조금 늦게 체결이 돼서 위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래도 요것도 여러분들 한 십 퍼센트 정도, 저는 칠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케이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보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오늘 같이 했던 게 원익홀딩스, 요, 어, 어, 최근에 노, 로봇주 대장이었죠. 원익홀딩스 로봇주 매매해서 아침에 매수할 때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익절할 때 익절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전문가가 매매하는, 아침에 매매하는 종목명, 뭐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은 다른 데 가시면 유튜브 가시면 브이아이피 가입하세요 하셔서 뭐 월 이백만 원 또는 그 이상의 비용을 받으면서 유료 회원 가입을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저는 지금 구독자가 일만 명밖에 안 돼요. 그래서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다가 지금 제가 매매하는 매매 타점, 익절 타점을 모두 무료로 네, 구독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다면 지금처럼 제가 매매하는 매매 종목, 그 다음에 관심 종목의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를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문자 남겨주시면 네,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또 오늘 상한가, 어제 상한가 들어갔던 앱코라는 종목도 상한가 다음날 매매법으로다가 지금 아침에 매매를 해서 얘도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교육방, 교육 채널에 보시면 교육이라고 써놓은데 보시면 상한가 일억 주고 배운 상한가 매매법이라고 있어요. 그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 기준에 설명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날 오늘 아침에 또 뭐 했냐? 다날이라는 종목도 매매를 했습니다. 지금 저는 스테이블 코인에서 집중해서 관심 종목으로 넣어놓고 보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관점이랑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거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매매 관심 종목을 놓고 보고 있다가 다날 반등할 때 익절하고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보시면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보면 전부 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봅니다. 그죠? 얘도 육 퍼센트 이상 수익 받죠. 자, 이거는 단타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단타 아니에요. 단기 데이트레이딩입니다. 단타는 어떤 게 단타냐면, 자, 예를 들면 오늘 제가 잔, 그냥 심심해서 매매한 게 있는데, 자, 단타는 이게 단타예요. 일 퍼센트 뛰기. 주가 상승할 때 저는 아까 요거 뭐예요? 다 일 퍼센트 뛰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매하는 게 단타 매매인 거고요. 저는 오전 매매밖에 안 해요. 그리고 하루에 많아봐야 뭐 다섯 개, 뭐 아니면 뭐 적을 땐 세 개 정도 매매를 하는데 단타 매매는 여러분들이랑 안 해요. 어, 단타 매매는 저 혼자 하는 것 뿐이고 실질적으로 제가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매매하는 것들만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 매매 이거다. 그리고 실제 여러분들과 하는 매매는 이렇게 한 번 매매하고 음, 매매 한 번, 그 다음에 매수 한 번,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한 번만 매수하는 당일날 끝내는 요 관심 종목에 있는 종목들 가지고 매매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제 실력은 지금 인증시켜 드렸고요. 제 타점도 제 수익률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 저를 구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전문가와 실력 있는 실력을 매일매일 인증하는 전문가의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저를 구독해 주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 그 똑같이 어, 종목명 매수 타점 익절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자, 그게 뭐냐면 제가 단기적으로 바닥을 알려주는 신호 검색기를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시가로 삼백만 원짜리인데 지금 이벤트 기간 한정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게요. 자, 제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 신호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자, 노란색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보다 얘가 나을 거예요. 왜? 신호 나오면 팔 퍼센트 반등했죠? 신호 나오고 십오 퍼센트 반등했고요. 예, 십육 퍼센트 반등, 그 다음에 십사 퍼센트 반등, 여기 십칠 퍼센트 반등, 네, 구 퍼센트 반등 보이시나요? 너무 잘하죠? 자, 요거 제가 만든 건데 요거를 제가 무료로 드릴 겁니다. 일단 설정은 하셔야 되니까 설정법부터 알려드리면 설정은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 클릭하시게 되면 여기 지표 추가 전환이라고 나와요. 여기 있는 지표 이름 제가 알려드릴 거고 거기에 들어가 있는 지표 값을 알려드릴 건데 그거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네, 그러면 네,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 지금 저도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릴 건데, 답장 뭐라고 할 거냐? 여기 들어가는 지표 이름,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가는 지표 값을 두 줄, 문자 두 줄로 들어가 있을 겁니다. 요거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방금 알려드린 대로 설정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건 제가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로 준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기간 끝나기 전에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문자 답장 보내드릴 건데요. 참고로 답장은 일주일 또는 이 주일 정도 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요것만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요 신호 검색기는요, 제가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 가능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에 어떻게 대입했는지 먼저 한번 보고 오도록 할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네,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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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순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카카오뱅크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했잖아요. 하락한 주가에 여러분들 장점이 뭔지 아세요? 한번 반등하면, 급등하면 뭐예요? 내려온 길의 중심가 있죠. 이 중심가까지는 주가가 한 번 정도 급등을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이렇게 시총이 큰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주가를 이렇게 세 등분을 해볼게요. 어, 너무 많이 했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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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하나, 둘, 세 등분 했죠. 그러면 이 구간까지는 주가는 뭐예요? 한 번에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를 잡고 대응을 하실 때 나는 데이트레이딩으로 단기적으로 아침에 고점에서 돌파할 때 매수하고 매도하고 나와야지 라는 관점으로 보셔도 상관이 없고요. 아니면 난 수익 관점에서 주가 일단 좀 절반은 익절하고 나머지는 좀 끌고 가보겠다라는 관점으로 매매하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주가 이렇게 계속 눌러주다가 반등한 게 뭐가 있었죠? 카카오도 있었고 네이버, 네이버도 있었죠. 카카오 한번 볼까요? 카카오 이랬나? 자, 봐요. 여기도 보시면 주가 여기, 여기까지만 볼게요. 주가 쭉 내려왔죠. 내려오다가 갑자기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잡으면 뭐예요? 바닥에서부터 이만큼은 내가 반등을 하죠. 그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면 이만큼 반등하죠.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락할 때 뭐 한다? 실제 내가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잡으면 되나? 이렇게 잡아야 되나? 아무튼 이게 정확하게는 지금 못 잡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보면 됐다. 자, 내려온 길이에서 반등하면 뭐예요? 요 구간 요렇게 하나, 둘, 셋으로 나올 때 뭐예요? 요 구간만큼은 뭐 한다? 주가가 반등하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지금 제가 나눴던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겠죠? 주가 뭐 한다 그랬죠? 여기서 주가 이렇게 내려올 때 하나, 둘, 이렇게. 아, 이런 거 팁 알려드리면 안 되는데. 그죠? 잘 쓰세요. 그럼 여기 이만큼까지는 뭐예요? 주가가 반등하겠다는 거잖아요. 여기 돌파해서 조금 나오겠지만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 모르셨을걸요? 어. 공부 분석 많이 해보시면 이런 것까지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매매하시면 돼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목표가 잡고 대응하시면 된다라는 관점으로 알려드리고요. 주식 매매 어렵게 하지 마세요. 어렵게 하지 않는 방법은 뭐냐면 하락하는 종목 안 하면 됩니다. 음, 하락하는 종목이 고개를 빼꼼 들 때 하면 돼요. 아셨죠? 그리고 매매하실 때는 횡보하는 중가, 어, 종목 또는 상승하는 종목만 하시면 돼요. 하락하는 종목을 하시니까 힘든 거예요. 근데 하락하는 종목이 지금 제가 뭐예요? 돌파 타점 잡아드리고 데이트레이딩 관점에서 당일 매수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매매, 매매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직 내가 종목들 잘 설정하지 못하고 어떤 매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 만난 거 너무 잘 만나신 것 같아요. 저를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서 제 매수 타점, 익절 타점, 그 다음에 종목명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 저랑 같이 하시면서 실력 조금씩 키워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알려드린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네, 신호 검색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 바닥에서 나온 이 신호 검색이 필요하신 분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지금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잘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팔월 마지막인데요. 네, 팔월 마지막 잘 마무리하시고 네, 구월 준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댓글도 기억 기억 이모티콘 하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